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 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만남이 여러분의 삶의 회복과 재충전의 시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교회 등록이나 신앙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요세폴 로비 새가족 등록처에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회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반기 평신도 훈련 수료식 및 신임순장 파송식이 지난 주일 2부 예배와 3부 예배 시간에 진행되었습니다. 훈련을 수료하신 분들과 순장 파송 받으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와 축복의 마음을 전하며 하반기에 진행될 평신도 훈련에도 많은 성도님들이 신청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다음 세대 여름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허락하신 다음 세대들이 이번 여름 사역을 통해 잊지 못할 신앙의 추억과 구원의 확신이 생기고 믿음이 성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기도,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7월 16일부터 8월 6일 주일까지 4인 4색 여름 말씀축제가 열립니다. 소명이라는 주제로 네팔 방창인 선교사님과 신일교회 이권희 목사님, 김대조담임목사님, 오상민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무더운 여름, 말씀의 은혜와 감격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12일부터 8월 9일까지 5주간 비전센터 은혜채플에서 수요예배 시 팔로우, 하나님 따라가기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 worship, 찬양, 기도, 영화 등의 테마로 진행되는 이번 수요예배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저희의 욕심보다는 하나님의 뜻과 방향에 맞춰서 살아갈 수 있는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욕심으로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소통하고 함께 가정을 만들어가는 그런 부모의 모습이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우리 가정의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 가정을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온유가 복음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사랑과 행복을 누리는 아이로 성장하길 바라고요. 나아가 <laughs> 그 사랑과 행복을 주변 이웃들에게 풍성히 전하는 아이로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진정한 부모 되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온유를 양육하여 온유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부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우리 가정의 구원자가 되시며 저희 가정을 사랑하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저희 아이는 주변 사람들을 되돌아보고 살필 줄 아는 아이였으면 좋겠어요. 힘을 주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끼치고 예수님의 선한 영향력을 널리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과 기도로 양육하고 저희 도경이가 기쁘거나 슬플 때 항상 언제든지 달려올 수 있는 하나님의 품과 같은 따뜻한 부모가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은 저와 우리 가정의 구원자가 되시며 우리 가정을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4학년 때 부모님께 큰 잘못을 한 후 거짓말을 하였는데 큐티를 보고 난 후에 거짓말한 게 마음에 걸려서 부모님께 그 잘못을 고백해서 제 죄책감이 사라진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동갑 친구들과 또 언니 오빠들과 밤 12시까지 뜨겁게 기도회도 했었고 재밌게 놀고 와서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세례 후에는 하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따르는 성도가 되고 싶고 성경을 더 열심히 읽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며 나를 사랑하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저는 어렸을 때부터 유아 세례를 받고 꾸준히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기도하며 노력해왔습니다. 저는 다락을 통해서 제 스스로가 죄인인 것을 깨닫게 되었고 입교를 통해 주님을 더 신뢰하고 기도하며 주님이 기쁨이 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며 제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위해 온 마음 다해 간절한 기도를 올리며 그에 대한 주님의 응답을 받음으로써 주님이 역사하시고 또 우리 모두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매일 경험할 수 있는 축복이 제 신앙심을 더욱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새 사람이 되고 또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되어서 매우 떨리고 설렙니다. 예수님은 제 구원자가 되시며 제 삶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저는 주님기쁨의 교회에 와서 말씀을 배우고 엄청난 영적 성장의 시간이 될 수 있었고 청년 공동체 내에서 제 삶의 변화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입교 세례를 통해 제 스스로 고백함으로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영적 성장을 해나가는 사람이 되어 하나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원자 되시며 제 삶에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유아세례, 입교, 세례식이 오늘 주일 3부 예배 시 진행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롭게 태어나는 성도님들의 믿음의 걸음에 함께하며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하반기 평신도 훈련에 참여할 훈련생을 모집합니다. 성장 디딤돌반, 제자훈련 예비반, 제자훈련 1단계와 2단계, 사역훈련 1단계와 2단계 과정이 있습니다. 각 훈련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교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훈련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7월 16일 주일까지 요세폴 로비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정기재직회가 오늘 4부 예배 후 3시 30분 요세폴에서 진행됩니다. 2023년 상반기 결산 및 회계감사 보고를 진행하오니 모든 재직들께서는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일을 말씀 안에 있으니 말씀을 읽지 않을 때보다 기쁨과 감사가 훨씬 많아짐을 느낍니다.
소그룹 모임은 제게 마라톤의 페이스메이커와 같았습니다.
Reading Jesus 함께해요.
돌아오는 7월 10일부터 8월 19일까지 Reading Jesus 2 여름방학 성경통독이 진행됩니다. 이번 Reading Jesus 2 성경통독은 사무엘 하에서 에스더서까지 단톡방을 개설하여 개인 성경 읽기로 진행하며 소그룹 모임도 진행될 예정이오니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7월 22일 토요일과 23일 주일 양일간 한국어로 이루어지는 GMA 말씀축제가 천국과 지옥, 첫째 부활, 둘째 사망 등 요한계시록 속의 주요 주제들로 비전센터 은혜채플에서 열립니다. 5월부터 6월 부서 회계감사 자료를 7월 9일 오늘 5층 목양행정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기쁨의교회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